고객님, 안녕하세요. KB손해보험 전진입니다. 코로나로 직접 찾아뵙지 못하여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. 잘 지내시죠? 제가 지역단 1호로 유튜브를 찍게 되었습니다. 23년 동안 근면 성실로 보험일을 계속하다 보니 이런 행운도 오네요. 다 고객님들 덕분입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오늘은 제가 암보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고객님, 암 진단비는 얼마나 갖고 계세요? 잘 모르시죠? 그래요. 가입할 때는 그렇게 꼼꼼히 하셨어도 나중에 보면 다 모르시더라고요. 암은 진단비도 중요하지만 그에 따른 수술비도 있고 항암 치료비도 있고 방사선도 있지만 요즘 암의 트렌드는 표적 항암 치료비가 있어요. 오늘 표적 항암 치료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. 우리가 주변에서 이렇게 암 걸리신 분들 보면은 뭐가 제일 힘들어 보여요? 아무래도 항암이죠. 항암 받으시는 분들 저희 많이 보잖아요. 보면은 머리 빠져서 두건 쓰고 다니시고 막 구토하시고 너무 힘들어 보이지 않나요? 그게 왜 그러냐면요. 암세포랑 좋은 세포를 다 같이 공격하기 때문에 몸에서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. 하지만 요즘은 표적항암 치료를 한대요. 표적항암 치료는 뭐냐면요. 정상세포는 놔두고 암세포만 공격하는 거예요. 아무래도 부작용이 좀 덜하겠죠. 누구나 표적항암제를 받을 수는 없어요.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. 하나는 모든 암에 표적항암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. 하지만 지금 계속 임상 실험으로 신약을 개발하고 있다니까 혜택받는 분들이 앞으로는 많아지겠죠. 저도 기대하고 있고요. 두 번째는 돈이죠. 치료비가 무진장 비싸요. KB손해보험에서는 이 좋은 표적항암 치료비를 7천만 원까지 가입할 수 있어요. 보험료가 많이 비쌀 것 같죠? 아니에요. 보험료가 50대 남자 기준에서 10,000원도 안 돼요. 그런데 이 좋은 담보를 몰라서 가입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하물며 고혈압, 당뇨 있으신 분들도 65세까지는 가입할 수 있어요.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설계해서 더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릴게요.
오늘 어떠셨어요? 제가 많이 긴장되네요. 제가 좋은 정보를 고객분들께 우선 드리게 돼서 저는 영광이고 좋았습니다. 코로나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건강 잘 챙기시고 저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다시 또 좋은 모습으로 뵐게요.